안녕하십니까. 행복한 시니어 라이프연구소입니다. 시니어 여러분, 비밀번호 자꾸 잊어버리신다고 너무 자책 안 하셔도 됩니다. 요즘은 은행, 카드, 네이버, 카카오, 쇼핑, 관공서, 병원까지 아이디랑 비밀번호가 수십 개입니다. 이걸 머리로 다 기억하는 건 누구한테나 거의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제는 외워서 버틴다가 아니라 관리하는 방법을 만든다가 핵심입니다. 먼저 좋은 비밀번호 기준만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. 길이는 십이 자 이상이면 좋습니다. 영문 플러스 숫자 특수문자가 섞여 있으면 더 안전합니다. 생년월일, 전화번호, 가족 이름 그대로 쓰면 위험합니다. 특히 은행증권, 메인 이메일, 네이버 카카오 같은 계정은 서로 다른 비밀번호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면 더 못 외우는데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게 문장형 비밀번호입니다. 방법은 이렇습니다. 일 단계, 선생님이 기억하기 쉬운 문장을 하나 정합니다. 예를 들어 그냥 예시입니다. 실제로 쓰시면 안 됩니다. 나는 일흔 살에도 매일 아침 산책을 한다. 이 단계, 이 문장에서 각 단어의 첫 글자와 숫자만 따서 줄입니다. 나는 칠십 살에도 매일 아침 산책을 한다. 첫 글자 숫자만 따서 하나로 붙입니다. 삼 단계, 거기에 대문자와 특수문자를 섞어줍니다. 중간 두 글자 정도는 대문자로 바꾸고 앞이나 뒤에 같은 기호를 하나 붙이는 식으로요. 중요한 건 맨 먼저 문장을 정한다, 그리고 첫 글자를 뽑는다, 끝으로 숫자 기호를 섞는다. 이 규칙입니다. 문장이 달라져도 규칙이 같으면 언제든지 새 비밀번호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비밀번호를 통째로 외우기보다 비밀번호를 만드는 방식을 외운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 그 다음은 사이트마다 약간씩 다르게 만드는 방법입니다. 모든 사이트에 비밀번호를 똑같이 쓰면 한 곳이 해킹됐을 때 다 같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. 먼저 방금 말씀드린 방식으로 공통 비밀번호 하나를 만듭니다. 그 다음 사이트마다 뒤에 짧은 코드를 붙입니다. 예를 들면요, 전부 예시입니다. 공통 비밀번호 V면 네이버, 공통 비밀번호 K면 카카오, 공통 비밀번호 R면 우리은행. 이렇게 하면 나중에 네이버 비밀번호 뭐였지? 했을 때 나는 공통 비밀번호 뒤에 N를 붙이기로 했지. 이 생각만 떠올리면 다시 복원이 됩니다. 이제 관리 방법입니다. 디지털 방식이 부담스럽다면 종이 노트 방식이 가장 단순하고 오히려 안전할 때도 많습니다. 방법은 이렇습니다. 비밀번호 전용 노트를 한 권 정합니다. 이 노트는 집 밖으로 절대 들고 나가지 않습니다. 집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만 둡니다. 믿을 수 있는 가족 한 명에게 내 비밀번호는 이 노트에 정리해놨어. 이 정도만 알려둡니다. 노트에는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. 네이버이면 아이디는 비밀번호는 공통, 카카오이면 아이디는 비밀번호는 공통 K, 은행이면 아이디는 비밀번호는 직접 기입 또는 노트 뒤쪽 참고 항상 한 곳에만 둔다는 전제가 있을 때입니다. 그래도 불안하시면 공통 처럼 힌트만 적어두는 방식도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. 비밀번호를 잘 정해두셨다면 이제 어디부터 손을 대면 좋을지 순서를 잡으시면 됩니다. 먼저 비밀번호 노트 한 권을 꺼내서 이건 전용이다 라고 정합니다. 방금 말씀드린 문장형 비밀번호 규칙을 하나 정합니다. 가장 중요한 계정 세 개부터 정리합니다.
은행 증권, 메인 이메일, 네이버 또는 카카오. 이 세 개의 비밀번호를 새 규칙으로 바꾸고 노트에 정리합니다. 그리고 이 사실을 가족 한 명에게만 전해두는 것까지 하시면 비밀번호 관리 걱정은 상당 부분 줄어듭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지금까지 행복한 시니어 라이프연구소였습니다.